안녕하세요. 재미사냥꾼 잼냥꾼입니다. 마리오 2의 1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꼬맹이로 시작을 해야 되겠죠? 빨리 와, 임마. 그리고 가운데를 치면은 버섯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합시다. 여기서 거북이를 치지 마세요. 절대 치면 안 돼. 오케이? 치고 싶은 욕구가 들어도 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를 치면은 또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점프를 해주시면은 여기 1업이 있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어요. 내 말을 믿어요. 있을 때가 있어. 없을 때가 많지만 있을 때가 있어요. 이게 개구라가 아닙니다. 고수들은 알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거북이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보내서 다 죽여버려요. 그 다음에 꽃을 얻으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다. 큰 의미가 없고, 여기서 요거 쳐주시면은 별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나머지는 그냥 가지 말고 여기 가운데를 쳐주면 이 잭과 콩나무도 아니고 이 잭이 올라갔던 그 콩나무가 나와요. 이걸 타고 올라가 주면은 와우, 그 거인이 사는 곳이 나옵니다. 장난이고, 이 코인 보너스 타임이에요. 그냥 코인을 많이 주는 곳이다. 요거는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자기와의 싸움. 자기가 얼마나 컨트롤이 좋냐 해서 컨트롤이 좋은 사람은 이 동전을 다 먹을 수 있지만, 아! 이렇게 아! 못한 사람들은 못 먹는다. 다음번에 제대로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무한코인이에요. 무한코인이고, 저게 좀 까다로운데 컨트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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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쳐야 되는데 좀 힘들어요. 컨트롤로, 아이고, 좀 빡센데 이거 좀 빡세. 아, 이거 성공을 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컨트롤이 좋은 사람은 가능해요. 저처럼 초보들은 안 되고, 아, 이거 가끔 될 때가 있는데 왜 안 되냐. 어쨌든 이게 멀리서부터 대시를 달려오면서 딱 치면은 여기 꽃이 나와요. 근데 저는 이미 꽃이 있으니까 이거 왜 해야 돼? 이거 내가 왜 해줘야 돼? 저기 있다는 거 알려주기만 하면 되잖아. 암튼 저기 있습니다. 이 덤블링은 갖고 놀다가 이렇게 뿅! 뿅! 갖고 놀다가 딱 뛸 때 점프 버튼 눌러주면 높게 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클리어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재미사냥꾼 잼냥꾼입니다. 마리오 2의 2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스테이지는 수중 스테이지예요. 물 속에서 하는 건데, 따라단 딴 따라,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OST예요. 빠라밤밤. 자, 오징어가 나와요. 오징어 집을 만들어서 먹어줘야겠죠? 와우, 미사일로 죽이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꼬맹이로 안 갈게요. 이번 스테이지는 7회 2탄에 수중 스테이지가 딱 한 번 더 나오거든요. 좀 더 어려워요. 그때 꼬맹이로 가겠습니다. 이번 거는 저도 좀 재미를 보고 싶네요. 수중 스테이지는 미사일이 있고 없고가 엄청 커. 있으면 되게 쉬워. 얘네를 다 죽일 수가 있거든요. 오징어는 저희 맞춰서 반응을 해서 옵니다. 자, 이렇게 딱 평형으로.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새끼, 이거, 씨, 어디서 감히. 오징어집 먹고 싶다. 자, 이 물고기도 나오는데 역시나 빨간색이 좀 더 빨라요. 자, 이렇게 다 죽이면서 가면 되겠습니다. 근데 미사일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꼬맹이거나 그러면은 맨 밑에서 가면 되거든요. 맨 밑에는 되게 안전해요. 맨 밑에서 가면 됩니다. 이 오징어는 뒤치! 자, 굳이 가도 되는 애들을 죽여야 마음이 편하다. 자, 이렇게 다 죽여줘야 돼요. 그래야 마음의 안정이 돼. 다 죽여. 다 죽이란 말이야. 오징어 더 이상 안 나오냐? 오씨, 오, 이 새끼. 오, 이 새끼. 그럼 끝났어요. 클리어입니다. 빰빠밤 빰빰 빰 빠라바라바. 그래서 완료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재미사냥꾼 잼냥꾼입니다. 방금 나왔었던, 아니 뭐야, 방금 2의 2탄에서 나왔었던 물고기들이 날아다녀요. 미친놈들이에요. 물고기인지 새인지 이제 모르겠어. 자, 이거 버리고 시작할게요. 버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번 스테이지는 요령이 딱히 없어. 요령은 왔다 갔다를 좀 자주 해줘야 돼. 그래야 좀 닿는 그 확률이 좀 줄어들어. 약간 이렇게 점프로 이렇게 약간 좀 각 좀 재면서 가줘야 돼. 이렇게 약간 각 좀 재면서. 근데 이게 운이 없으면 죽고 운이 있으면 살아. 그냥 될 놈 될 때야. 이렇게 운이 좋으면 내가 사는데 안 그러면 비껴 맞으면 내가 죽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운이 좋으면 <laughs> 사는데 안 그러면 죽어요. 이게 약간 운빨이에요. 자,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가면 되겠습니다. 아이씨, 날라다녀 자꾸 짜증나게 앞에서. 자, 여기서 빰빰빠라바람 빰빠라바람 바람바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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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빨리 하면은 클리어입니다. 아유, 약간 좀 이게 운빨이라 조금 해줄 설명이 없네요. 그러면 클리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재미사냥꾼 잼냥꾼입니다. 마리오 2의 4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거 받고 시작하면 되잖아요. 받고 시작하면 되죠. 이제 여기서 fireball 조심하면서 올라가 줍니다. 그 다음에 1의 4탄보다 더 쉽게 버섯은 챙겨갈 수가 있어요. 버섯은 오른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가면 되겠고, 위랑 아래가 있는데 여기서 결정장애인 사람들은 위로 가야 되나? 아래로 가야 되나? 이럴 수 있는데 여기서 아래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가 좀 더 쉽습니다. 큰 상관없는데 좀 더 쉬워요. 조금이라도 쉬운 걸로 가는 게 좋으니까 불기둥 조심해주면서 스텝을 밟으면서 이렇게 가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위로 올라간 다음에 제일 쉬운 코스는 위로 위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 준다. 요걸 먹고 싶은 사람은 이렇게 수구리 해가지고 먹으면 되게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불꽃을 뽑는데 조심해주면서 진행합니다. 이 불꽃 조심해주면서 진행합니다. 자, 여기서 큰 놈으로 온 사람들은 이 벽돌을 부숴요. 부순 다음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 설명 들어. 자, 여기서 위로 올라가줘요. 아유, 아씨. 죄송합니다. 결국 꼬맹이로 깨게 됐네요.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이게 리얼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한번 죽어봤습니다. 오케이?